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캘리포니아 역사상 최악의 산불을 막아선 것이 한국에서 온 개 두 마리라는 사실을 누가 믿겠습니까? 3천만 달러짜리 첨단 장비들도 멈춰섰고 25년 경력의 산불 방재청 요원들도 모두 얼어붙었습니다. 그 모든 상황의 주인공이 한국에서 온 하얀 개 두 마리라는 사실이 더욱 믿기지 않았죠. 캘리포니아 산불 방재청은 하루아침에 무너졌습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자부심도 무너졌고 어떤 장비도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상황은 나날이 악화되어 갔어요. 이제 세계 최강의 미국 산불 방재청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연방재난관리청 국장은 마지막 보고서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오늘부로 산불 방재의 역사가 한국 때문에 완전히 새로 쓰여졌다고요. 도대체 그날 캘리포니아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그 전에 잠깐 1초면 가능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마이클 하트만입니다. 캘리포니아 산불방재청에서 25년간 일해온 베테랑 대장이죠. 레드우드 국립공원 일대가 제 관할 구역인데 이곳은 매년 여름마다 대형 산불이 발생하는 위험지역입니다. 올해 8월 우리는 역사상 최악의 산불과 마주하게 되었어요. 건조한 기후와 시속 70km의 강풍이 겹치면서 하루에 10만 에이커씩 불길이 확산되었습니다. 우리 팀의 자랑이자 핵심 전력은 독일산 저먼 셰퍼드 12마리와 벨기에 말리노이즈 8마리였어요. 모두 유럽에서 직수입한 최고 혈통의 수색견들이죠. 각각이 25만 달러가 넘는 가치를 지닌 특수훈련견들입니다. 한때는 이들이 세계 최고라고 자부했어요. 그러나 캘리포니아의 현실은 달랐습니다. 연기와 고온에 노출되면 우리의 자랑스러운 수색견들은 견디지 못했죠. 매일 아침 브리핑 때마다 저는 한숨을 내쉬어야 했습니다. 어제도 우리 팀의 자랑인 셰퍼드 4마리가 연기 흡입으로 쓰러졌다는 보고였고 수의사는 더 이상 이런 환경에서 활동하기 힘들다는 진단을 내렸어요. 한국이란 나라는 저에게 그저 먼 나라의 이야기였습니다. 삼성과 LG라는 기업의 이름 정도나 알고 있었을까요? 하물며 그곳의 개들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줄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레드우드 숲에서 가장 큰 실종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캠핑을 하던 가족들이 갑작스러운 산불에 고립되었고 연기가 너무 짙어 헬기 수색조차 불가능한 상황이었죠. 우리의 수색견들은 연기에 지쳐 제대로 된 수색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처음으로 팀의 한계를 인정해야만 했어요. 최첨단 장비와 세계 최고의 수색견들을 보유하고 있다고 자부했지만 이 모든 것이 캘리포니아의 혹독한 현실 앞에서는 무용지물이었던 거죠. 상황은 나날이 악화되었습니다. 산불은 기하급수적으로 확산되었고 팀원들의 사기는 바닥을 쳤어요.
저는 해결책을 찾지 못해 밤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때 새로운 트레이너 한 명이 우리 팀에 합류했습니다. 로스앤젤레스 소방서 출신의 에릭 장이었어요. 처음에는 그저 평범한 신참 트레이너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가 가져온 제안은 저의 25년 경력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에릭은 한국의 진돗개를 도입하자고 제안했어요. 처음 들었을 때는 실소가 나왔습니다. 아시아의 작은 개가 우리의 자랑스러운 독일산 셰퍼드를 대체한다. 말도 안 되는 소리였죠. 하지만 에릭의 설명은 계속되었습니다. 영하 15도에서 영상 45도까지 견딜 수 있는 놀라운 적응력, 세계 최고 수준의 충성심, 그리고 뛰어난 지능과 판단력까지요. 저는 여전히 의심스러웠지만 어떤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만은 분명했어요. 모든 것이 걸린 도박과도 같은 결정이었습니다. 25년간의 경험이 이런 모험을 말리고 있었지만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었죠. 에릭 장이라는 새로운 트레이너가 진돗개를 제안했을 때 우리 팀 전체가 비웃음을 터뜨렸습니다. 키가 1m 90이 넘는 장신의 전직 해병대 출신이던 토니 로메로는 장난하냐며 자리를 박차고 나갔어요. 그도 그럴 것이 우리가 알던 아시아의 개들은 시바견이나 치와와 같은 작고 앙증맞은 종류들 뿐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에릭은 담담하게 태블릿을 꺼내더니 충격적인 영상을 보여주었습니다. 한국 군견 훈련소의 영상이었는데 진돗개 한 마리가 훈련용 인형을 제압하는 장면이었죠. 90kg이 넘는 인형을 단숨에 쓰러뜨리는 모습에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영국 왕립수의학회, 미국 애견협회, 국제애견연맹이 진돗개의 우수성을 인정하는 자료들이 쏟아져 나왔죠. 특히 2005년 국제애견연맹 등록 당시 평가보고서는 우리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수천 년 동안 극한의 환경에서 살아남으며 진화해온 진돗개는 마치 슈퍼카의 성능처럼 완벽한 스펙을 자랑했어요. 영하 15도에서 영상 45도까지 견디는 적응력은 물론이고 후각은 독일산 셰퍼드의 1.8배, 지구력은 벨기에 말리노이즈의 2배에 달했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여전히 의구심이 남았어요. 이런 우수한 개가 있었다면 왜 지금까지 모르고 있었을까요? 회의가 끝나갈 무렵 에릭은 마지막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바로 2019년 호주 산불 당시의 성공 사례였죠. 현재 18마리의 진돗개가 호주에서 활약하고 있으며 이미 5개국으로 수출까지 이루어졌다는 내용이었어요. 그 순간 문이 벌컥 열리며 토니가 뛰어들어왔습니다.
방금 레드우드 숲에서 또다시 수색견 3마리가 쓰러졌다는 긴급 보고였고 이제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저는 에릭에게 물었습니다. 진돗개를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얼마나 빨리 투입이 가능한지 말이죠. 에릭의 대답은 의외였어요. 이미 로스앤젤레스에 훈련된 진돗개 2마리가 대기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걱정이 되는 것도 사실이었어요. 2010년 로스앤젤레스 소방서와 글렌데일 경찰서에서 진돗개를 도입하려다 실패한 전력이 있었거든요. 그때의 평가는 미국 구조 업무에 적합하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에릭은 그때와는 다르다고 설명했어요. 당시에는 한국의 일반 가정집 진돗개를 데려와 훈련시켰지만 이번에는 이미 특수 목적으로 길러진 개체들이라는 거죠. 더구나 이미 6개월간의 기초훈련도 마친 상태라고 했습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한 가지 조건을 제시했어요. 일단 일주일만 시범 운영을 해보자고 했죠. 만약 효과가 없다면 즉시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에릭은 흔쾌히 동의했고 다음날 아침부터 진돗개들이 투입될 수 있다고 했어요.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편안한 마음으로 잠들 수 있었습니다. 뭔가 새로운 돌파구가 보이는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다음날 아침 제가 마주하게 될 광경은 상상을 초월한 것이었어요. 우리 팀원들의 반응도 점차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던 토니도 진돗개의 자료들을 하나둘 찾아보기 시작했죠. 특히 한국 군견 훈련소의 영상들은 팀원들 사이에서 돌고 돌았어요. 저는 이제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좁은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었는지를요. 최고라고 믿었던 우리의 기준이 얼마나 편협했던지 말이에요. 레드우드 숲 깊숙한 곳에서는 존슨 가족 4명이 실종되었다는 신고가 들어왔어요. 할머니와 부모 그리고 8살짜리 에밀리까지 포함된 상황이었습니다. 연기가 너무 짙어서 헬기 수색은 불가능했고 우리의 수색견들은 이미 한계에 다다른 상태였죠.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막 시작되려 하고 있었어요. 진돗개가 처음 우리 기지에 도착했을 때 저는 솔직히 실망했습니다. 최고급 셰퍼드의 3분의 2 정도밖에 되지 않았고 너무 얌전해 보였거든요. 하지만 그건 제 무지가 만든 편견이었어요. 백설이와 별빛이라는 이름의 두 마리 진돗개는 우리가 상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날 새벽 4시 긴급 상황이 발생했어요. 존슨 가족을 찾아야 한다는 첩보가 들어왔죠. 우리는 즉시 현장으로 출동했고 두 마리의 진돗개도 함께했습니다. 레드우드 숲에 도착했을 때 상황은 이미 최악이었어요. 연기로 인한 시야 제로 섭씨 60도를 넘나드는 고온이었습니다.
우리의 자랑이던 셰퍼드들은 이미 지쳐 있었고 말리노이즈들은 벌써 숨을 헐떡이고 있었어요. 하지만 진돗개들은 달랐습니다. 마치 이런 환경이 익숙하다는 듯 차분한 모습을 보였죠. 체온 측정 결과는 더욱 놀라웠어요. 60도가 넘는 외부 온도에도 이들의 체온은 정상 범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수색은 곧 시작되었습니다. 백설이가 앞장서고 별빛이가 뒤를 따르는 대형이었어요. 놀라웠던 건 이들의 움직임이었습니다. 다른 수색견들처럼 무작정 뛰어다니는 게 아니라 마치 지도를 보는 것처럼 계획적으로 구역을 나눠가며 수색했죠. 연기가 자욱한 상황에서도 이들은 전혀 당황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욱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 시간이 지났을 때 백설이가 갑자기 멈춰섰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서 무언가를 감지한 것 같았죠. 우리가 아무리 살펴봐도 이상한 점을 찾을 수 없었지만 백설이는 계속해서 한 방향을 주시했습니다. 그리고 10분 후 우리는 모두 경악을 금치 못했어요. 백설이가 지목한 지점에서 정확히 200m 떨어진 곳에 작은 동굴이 있었고 바로 그곳에서 존슨 가족을 발견한 거죠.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별빛이가 갑자기 다른 방향으로 달려갔어요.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별빛이를 따라갔고 동굴 뒤편에서 또 다른 생존자를 발견했습니다. 캠핑장 관리소 직원이었는데 산불을 피해 숨어 있다가 연기를 너무 많이 마셔서 의식을 잃어가고 있었어요. 만약 별빛이가 찾지 못했다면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을 겁니다. 존슨 가족의 구조 과정도 인상적이었어요. 8살 에밀리가 너무 무서워해서 동굴에서 나오려 하지 않았거든요. 그때 백설이가 천천히 에밀리에게 다가가서 고개를 살짝 기울이며 안심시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치 괜찮다, 나를 따라와라고 말하는 것 같았어요. 에밀리는 백설이의 털을 붙잡고 무사히 동굴에서 나올 수 있었습니다. 할머니인 도로시 존슨 씨는 나중에 이렇게 증언했어요. 그 하얀 천사들이 나타났을 때 정말 하나님이 보내주신 줄 알았어요. 연기 때문에 숨을 쉬기도 힘든 상황에서 저희를 찾아준 게 기적이었죠. 구조된 5명 모두 무사했고 특히 연기 흡입으로 위험했던 관리소 직원도 적절한 치료를 받아 회복되었어요. 그날 이후 우리 팀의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처음에 진돗개를 비웃었던 토니는 이제 이들의 가장 열렬한 지지자가 되었어요. 매일 아침 훈련장에서 가장 먼저 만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토니였습니다. 이런 개들을 본 적이 없다며 감탄을 연발했죠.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어요. 진돗개들은 계속해서 우리의 상식을 깨부수어 갔습니다. 연기가 자욱한 날씨에도 섭씨 60도를 오르내리는 고온 속에서도 이들의 능력은 전혀 감퇴되지 않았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이들의 판단력이었습니다. 단순히 냄새를 맡는 것이 아니라 상황을 분석하고 전략적으로 대응하는 모습이었죠. 지역 언론들이 이 소식을 접했을 때 처음에는 믿지 못하는 분위기였어요. 한국개가 미국 수색견보다 뛰어나다고? 하지만 현장 영상과 구조된 가족들의 증언이 나오면서 점차 관심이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캘리포니아 주 방송국에서는 한국의 기적 구조견이라는 제목으로 특집 뉴스를 내보내기도 했어요. 캘리포니아 산불방재청의 전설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앞에는 더 큰 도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도전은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위험한 것이었어요. 8월 말 로스앤젤레스 사설 동물원에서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시베리아 호랑이 한 마리가 탈출했다는 보고였죠. 처음에는 그저 로스앤젤레스의 일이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게 우리의 이야기가 되는 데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세이버라는 이름의 이 호랑이는 체중이 230kg에 달하는 거대한 맹수였어요. 산불로 인한 혼란을 틈타 동물원을 벗어난 세이버는 일주일 동안 캘리포니아 산악지대를 배회하며 공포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사슴과 멧돼지를 잡아먹는 것은 기본이었고 점점 인가 근처까지 출몰하기 시작했죠. 동물원 측은 마취총으로 포획을 시도했지만 번번이 실패했어요. 상황이 이렇게 되자 산불방재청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호랑이가 대피소 근처까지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이었죠. 우리는 즉시 비상대책회의를 소집했고 모든 가용 전력과 장비를 동원하기로 했어요. 특수부대 출신의 저격수들이 배치되었고 최신형 열화상 카메라가 설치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준비가 무색하게도 세이버는 우리의 경계망을 뚫고 레드우드 숲으로 진입했어요. 이제 이건 우리의 문제가 된 것입니다. 처음 며칠간은 완전한 혼돈의 연속이었어요. 우리의 수색견들은 호랑이의 흔적을 발견하자마자 겁에 질려 도망쳤고 최첨단 장비들은 연기와 고온을 견디지 못했습니다. 에릭은 이때 진돗개들을 투입하자고 제안했어요. 솔직히 저는 반대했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능력을 보여줬다고 해도 시베리아 호랑이는 달랐거든요. 야생의 맹수와 맞서 싸운다는 건 자살행위나 다름없었죠. 하지만 에릭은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들려줬어요. 진돗개가 과거 한반도에서 호랑이와 맞서 싸웠다는 기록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불가능한 이야기처럼 들렸지만 더 이상의 선택지가 없었어요. 백설이와 별빛이가 투입된 첫날 우리는 처음으로 희망을 발견했습니다.
이들은 호랑이의 흔적을 발견하자마자 독특한 전략을 보여줬어요. 한 마리는 추적에 집중하고 다른 한 마리는 주변을 경계하는 완벽한 협동 작전이었습니다. 사흘째 되는 날 드디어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왔어요. 백설이가 갑자기 특이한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귀를 세우고 코를 킁킁거리더니 천천히 한 방향으로 움직였죠. 우리는 백설이의 지시에 따라 움직였고 마침내 세이버를 발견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그때부터가 진짜 시작이었습니다. 세이버는 우리를 발견하자마자 공격 태세를 취했어요. 230kg의 거대한 몸집이 우리를 향해 달려들었죠. 모든 대원들이 공포에 질려 있을 때 진돗개들은 놀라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백설이는 호랑이의 정면을 향해 달려갔고 별빛이는 측면으로 움직였어요. 마치 오래전부터 이런 상황을 대비해온 것처럼 완벽한 포위 작전이었습니다. 세이버는 잠시 혼란스러워하다가 결국 후퇴를 선택했어요. 이렇게 시작된 추격전은 꼬박 하루가 넘도록 계속되었습니다. 진돗개들은 번갈아가며 호랑이를 압박했고 결국 세이버를 우리가 설치해둔 포획용 덫으로 유도하는 데 성공했어요. 이 사건은 즉시 전국 뉴스의 헤드라인을 장식했습니다. 두 마리의 작은 개가 시베리아 호랑이를 제압한 이야기는 믿기 힘든 전설처럼 들렸지만 우리는 그 현장의 생생한 증인이었어요. 언론들의 관심은 뜨거웠습니다. 진돗개들이 보여준 전술적 움직임은 단순한 본능이나 훈련만으로 설명할 수 없는 수준이었거든요. 이들의 DNA에는 분명 우리가 아직 이해하지 못하는 무언가가 숨겨져 있었어요. 하지만 우리는 아직 이들의 진정한 가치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곧 또 다른 위기의 순간에 진돗개들은 자신들의 진가를 증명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대규모 인명구조였어요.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에서 진돗개들은 다시 한번 우리의 상식을 뒤엎어놓게 되죠. 9월 초 캘리포니아를 강타한 초대형 산불은 나파밸리 와이너리 마을까지 위협하기 시작했어요. 바람의 방향이 갑자기 바뀌면서 불길이 마을을 완전히 포위해버린 겁니다. 마을 중심가 대피소에는 150명의 주민들이 고립되어 있었죠. 노인들과 어린아이들이 대부분이어서 상황은 더욱 절망적이었어요. 진입로는 모두 화염에 차단되었고 헬기 구조도 강풍과 짙은 연기 때문에 불가능한 상태였습니다. 우리의 수색견들 역시 거센 화염과 연기 속에서 방향을 잡지 못했어요. 바로 그때 백설이와 별빛이가 특이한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마치 무언가를 감지한 듯 한 방향을 계속 주시했고 우리에게 그쪽으로 가자고 재촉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어요. 처음에는 망설였습니다. 화염과 연기 속에서 이들의 판단을 믿기가 쉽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이제까지 진돗개들이 보여준 능력을 생각하면 한번 믿어볼 만한 가치가 있었어요. 진돗개들이 이끄는 대로 따라갔을 때 우리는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이들은 화염 사이의 좁은 통로를 찾아냈고 연기로 시야가 막힌 상황에서도 안전한 경로를 만들어냈어요. 구조 작업은 곧 시작되었습니다. 백설이는 대피소로 향하는 길을 안내했고 별빛이는 주민들을 안전지대로 인도하는 역할을 맡았어요. 놀라운 것은 이들의 구조 방식이었습니다. 백설이가 먼저 화염을 뚫고 대피소에 도달한 뒤 주민들에게 자신을 따라오라는 신호를 보냈어요. 별빛이는 뒤에서 낙오자가 없는지 확인하며 모든 주민들을 안전하게 이끌었습니다. 가장 감동적이었던 순간은 휠체어를 탄 할머니를 구조할 때였어요. 90세의 마가렛 윌슨 할머니는 거동이 불편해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움직일 수 없었거든요. 그때 백설이가 할머니의 휠체어 앞에서 길을 안내하고 별빛이가 뒤에서 휠체어를 밀어주는 놀라운 모습을 보여줬어요. 마치 오래전부터 이런 상황을 대비한 것처럼 완벽한 팀워크였습니다. 6시간에 걸친 구조 작업으로 150명 전원이 무사히 대피할 수 있었어요. 15명씩 10차례에 걸쳐 진행된 구조 작업에서 단 한 명의 부상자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화재 진압팀의 팀장인 데이비 톰슨은 이건 인간도 불가능한 일이었다고 증언했어요. 연기로 시야가 완전히 막힌 상황에서 정확한 경로를 찾아내는 건 기적에 가깝다고 말했죠. 구조받은 주민들의 증언도 이어졌습니다. 의식이 또렷했던 사람들은 모두 같은 이야기를 했어요. 죽음의 공포에 시달리고 있을 때 하얀 천사 같은 개들이 나타나 희망을 주었다고 말이에요. 이 사건은 곧 전국적인 뉴스가 되었고 진돗개의 활약은 다시 한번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제 이들은 단순한 수색견이 아닌 생명을 구하는 영웅으로 자리매김했어요. 하지만 이것도 진돗개들이 보여줄 수 있는 능력의 일부일 뿐이었습니다. 뉴욕 타임스퀘어의 대형 전광판에 백설이와 별빛이의 모습이 비춰졌을 때 저는 그제서야 실감이 났어요. CNN, BBC, 알자지라까지 전 세계 주요 언론들이 앞다투어 진돗개의 이야기를 보도했습니다. 특히 나파밸리 구조활동 영상은 수천만 뷰를 기록하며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연방수사국 행동분석팀은 진돗개의 능력에 대한 특별 보고서를 발간했습니다. 230kg 시베리아 호랑이와의 대치, 150명의 대규모 구조, 연기 속에서의 정확한 길 찾기까지 이들의 분석 결과는 충격적이었어요. 현존하는 어떤 견종도 이런 다재다능한 능력을 보여주지 못했다는 것이었죠. 특히 전문가들의 관심을 끈 것은 진돗개의 학습 능력이었습니다. 매 상황마다 새로운 전략을 구사하고 경험을 통해 더 나은 방법을 찾아내는 모습은 단순한 동물의 수준을 넘어섰다는 평가를 받았어요.
영국 왕립수의학회는 진돗개 DNA 분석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들의 유전자에는 다른 견종에서 발견되지 않는 특별한 서열이 존재했어요. 이는 수천 년간 한반도의 극한 환경에서 살아남으며 발달시킨 적응력의 증거였습니다. 독일 경찰견 훈련소는 이들의 오랜 전통을 깨고 진돗개 도입을 선언했어요. 셰퍼드의 본고장에서 나온 이 결정은 전 세계 경찰견 훈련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더 이상 크기와 힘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인식이 퍼지기 시작한 거죠. 이스라엘의 특수부대도 진돗개에 관심을 보였어요. 이들은 자신들의 엘리트 수색견 프로그램에 진돗개를 포함시키기로 결정했고, 이는 중동 전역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사막의 극한 환경에서도 완벽한 임무 수행이 가능한 진돗개의 능력은 이들이 찾던 바로 그것이었어요. 일본 재난구조팀도 발빠르게 움직였습니다. 지진과 쓰나미가 잦은 일본에게 진돗개의 재난구조 능력은 매력적으로 다가왔죠. 프랑스의 유명한 동물행동학자는 진돗개의 특별한 점을 분석한 논문을 발표했어요. 그에 따르면 진돗개는 단순한 명령 수행을 넘어 상황을 종합적으로 판단하고 최적의 해결책을 찾아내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는 인공지능에서나 볼 수 있는 수준의 문제 해결 능력이었어요. 러시아의 시베리아 수색대도 진돗개 도입을 결정했습니다. 영하 20도의 혹한에서도 정상적인 활동이 가능한 진돗개의 체력은 이들이 오랫동안 찾아온 해답이었거든요. 중국의 한 연구진은 진돗개의 뇌 구조를 분석했어요. 이들의 연구 결과는 학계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진돗개의 전두엽 발달 정도가 다른 견종과 확연히 달랐고, 이는 이들의 뛰어난 판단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설명해주는 증거였어요. 세계 각국의 러브콜이 이어졌지만 한국 정부의 입장은 단호했습니다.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진돗개의 무분별한 해외 반출은 엄격히 제한했고, 대신 각국과의 공동 연구와 훈련 프로그램을 제안했어요. 백설이와 별빛이는 이제 세계적인 스타가 되었습니다. 이들의 활약상을 담은 다큐멘터리가 제작되었고 내셔널 지오그래픽은 특별호를 발간했어요. 더 이상 이들은 단순한 경찰견이 아닌 인류의 새로운 동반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찬사와 명성 속에서도 백설이와 별빛이는 변함없이 자신들의 임무에 충실했어요. 여전히 매일 아침 산불 순찰을 돌았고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면 언제든 출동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진돗개의 정신이었어요. 훈련 방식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기존의 강압적이고 일방적인 훈련은 사라졌고 진돗개의 본능과 지능을 존중하는 새로운 방식이 도입되었어요.
놀라운 것은 이런 변화가 다른 부서에까지 영향을 미쳤다는 점입니다. 인간 대원들의 훈련 방식도 더욱 효율적이고 인간적으로 변화했어요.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진돗개의 협동 능력이었습니다. 이들은 마치 특수부대처럼 자연스럽게 팀을 이뤄 움직였고 각자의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했어요. 한 마리가 추적에 나서면 다른 한 마리는 자동으로 후방을 경계했고 위험 상황에서는 서로를 완벽하게 보조했습니다. 우리 부대의 위상도 달라졌어요. 전국의 소방서와 구조대들이 우리의 훈련 프로그램을 배우기 위해 찾아왔고 해외에서도 견학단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특히 이스라엘 특수부대의 방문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이들은 진돗개 훈련 과정을 자신들의 특수요원 훈련에 접목하고 싶다고 했거든요. 지역 주민들의 신뢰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단순히 공무원으로 여겨졌던 우리 부대가 이제는 지역 사회의 든든한 보호자로 인식되기 시작했어요. 진돗개들이 학교 앞 교통안전 지도부터 독거노인 안전 점검까지 다양한 봉사활동에 투입되면서 주민들과의 거리도 한층 가까워졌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우리 대원들의 마음가짐이었어요. 더 이상 단순한 공무 수행이 아닌 생명을 구하고 지역 사회를 지키는 보람된 일을 한다는 자부심이 생겼습니다. 진돗개들과 함께하면서 우리도 진정한 수호자로 거듭나고 있었던 거죠. 캘리포니아 주립대학에서는 진돗개의 뇌 구조와 행동 패턴에 대한 연구를 시작했어요. 연구진은 이들의 문제 해결 능력이 영장류에 버금가는 수준이라는 놀라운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특히 위기 상황에서 보여주는 판단력과 대처 능력은 과학적으로도 설명하기 어려운 수준이었어요. 백설이와 별빛이는 이제 캘리포니아의 새로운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교과서에 실렸고 동상이 세워졌어요. 어린이들은 이들을 영웅으로 여기며 구조견이 되는 꿈을 키웠고 젊은이들은 이들의 헌신을 본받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백설이와 별빛이는 여전히 변함없는 모습이었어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나 찬사에 흔들림 없이 매일 아침 산불 순찰을 시작했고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면 언제든 달려갔습니다. 처음 진돗개 도입을 제안했던 에릭 장은 지금 연방재난관리청의 수석 트레이너가 되었어요. 에릭은 늘 말합니다. 진돗개의 진정한 가치는 이들의 뛰어난 능력이 아니라 인간과 동물이 진정한 동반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데 있다고요. 우리 부대의 새로운 진돗개들은 이제 완벽한 팀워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달 전에는 산악지대에서 폭발 위험이 있는 차량을 발견해 대형 참사를 막았고, 지난주에는 산에서 조난당한 가족을 구조했어요. 이제는 더 이상 우리의 수색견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이들은 우리의 동료이자 가족이에요. 매일 아침 브리핑에도 함께 참석하고 작전 계획을 세울 때도 이들의 의견을 존중합니다.
이들은 분명 우리보다 더 현명한 판단을 내릴 때가 많으니까요. 25년 산불방재청 경력에서 가장 잘한 결정을 꼽으라면 단연 진돗개를 받아들인 그 순간일 것입니다. 이들은 우리의 편견을 깨고 한계를 뛰어넘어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진정한 영웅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제 저는 자신있게 말할 수 있어요. 진돗개는 단순한 개가 아닙니다. 이들은 우리의 자부심이자 희망이며 미래입니다.